200번째 영상을 기념으로 이거 하나면 전차 하나는 그냥 뚝딱이었던 가성비 끝판왕 판처파우스트를 소개한다. 소련의 저글링 부대 T-34 전차를 포함한 연합군 전차를 박살내고 싶었던 독일의 하인리히 랑게는 대형 면봉 판처파우스트를 개발했다. 뭐 엄청난 훈련을 받지 않더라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조작법이 간편했는데, 그냥 전차가 보이면 상단 막대기를 들어올려 조준한 다음 쏘면 그만이었다. 그러면 탄두가 날아가 전차를 때리게 되는데 그 순간 엄청난 열이 뿜어져 나와 장갑을 뚫어버리게 되고 내부에 있던 군인들은 그냥 죽었다고 봐야했다. 그런데 밸런스 패치를 했는지 파괴력은 최상인데 사정거리는 30m 밖에 되지 않아 풀이나 땅에 숨어 있다가 지나갈 때 쏘는 방어전에 주로 사용했다. 그리고 한번 써보더니 괜찮다고 생각했는지 판처파우스트 60, 100을 출시해 밸런스를 그냥 박살내버리기도 했다. 연합군도 이 무기 쓴맛을 보더니 기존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바주카보다 좋다고 생각했고 전투하다가 하나 주우면 그대로 독일 야수전차에 선물했다고 한다.